완벽한 친구, 오, 넌 완벽한 친구. 어우, 도로변 전망대다. 한번 구경해볼까? 우와, 경치가 기가 막혀서 노래가 저절로 나와. 완벽한 친구, 넌 완벽한 친구. 너랑 함께하는 시간 영원했으면. 넌 완벽한 친구. 어, 어, 내 모자! 안 돼! 돌아와! 아, 여기 있었구나. 가만히 있어. 야, 그건 내 모자야! 내 행운의 모자라고! 모자가 없으면 난 노래를 못해. 우와, 올라가기엔 너무 가파른데? 어, 여긴 더 심하고. 이럴 땐 내 친구 퍼피 구조대가 있지.
어, 루크 형, 오늘 어드벤처 베이에서 공연한다며?
어, 그런데 절벽 바위 위에서 갇혔어. 행운의 모자를 가져간 너구리를 쫓다가. <laughs> 저기 미안한데 좀 도와줄래?
물론이지. 퍼피 구조대는 뭐든지 다 할 수 있으니까. 퍼피 구조대 본부로 출동!
라이더가 부른다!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우와, 별이 보인다.
어떤 별? 퍼피 구조대 모두 모였어. 라이더 대장.
빨리 와줘서 고마워 얘들아. 우리의 스타 루크 형이 모자를 뺏어간 너구리를 쫓다가 절벽에 갇혔어.
아, 저건 행운의 모자인데.
그래, 맞아. 이번에 출동할 대원은 마셜. 불자동차 사다리로 루크 형을 내려줘.
준비됐어! 불자동차 작전!
이번엔 수색요원 체이스. 드론을 띄워서 모자를 가져간 너구리를 찾아줘.
수색요원 체이스 출동!
준비됐지? 퍼피 구조대 출동하자!
자, 엄마가 오실 때까지 얌전하게 있어. 너희 엄마 금방 오실 거야. 너희 엄마 엄청나게 큰 부리가 있지? 날기도 엄청 빨리 날고. 엄마 새는 아기 새가 다칠까 봐 늘 걱정이야. 그래서 침입자를 싫어하지. 그것도 엄청!
여기는 해가 엄청 빨리 지나봐.
그런 거 아니거든. 양말이 눈을 가린 거야.
어쩐지 고약한 냄새도 나더라. 어? 저기 엄마 독수리가 나타났어. 엄마가 오고 있어.
고양이는 내려왔어. 그러니까 너도 빨리 나와.
알았어. 반가웠어. 난 이제 그만 가봐야겠다. 우, 아슬아슬했네. 뭐야? 어, 아, 아, 어. 엄마 독수리가 왜 계속 쫓아오는 거지? 혹시 너 때문이었어? 얘들아, 나 좀 도와줘. 알았어. 좋아, 지금이야. 꽉 잡아, 아기새야. 내가 얼른 집에 데려다 줄게. 잘 있어, 새들아.
멋진 비행이었어, 스카이.
<laughs>
마셜도 휘파람을 잘 불던데. <laughs> 알렉스, 꽉 잡아!
우와!
거의 다 됐어!
잘했어요!
예!
우와!
꽉 잡아! 야! 아, 아, 큰일 날 뻔했네.
제이크 형, 진짜 끝내줬어요!
알렉스, 하마터면 어?
우와!
아,
우와! 오, 진짜 완전 짜릿했어요, 형아!
아, 아니야, 알렉스. 짜릿한 게 아니라 진짜 위험했다고.
어...
여기선 다시 올라갈 수도 없고 썰매로 안전하게 내려갈 수도 없잖아. 우린 갇혔어.
미안해요, 제이크 형아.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이제 어떡해요?
혹시 라이더랑 퍼피 구조대가 와줄 수 있는지 한번 물어보자.
에...
라이더, 안녕?
제이크 형, 안 그래도 퍼피 구조대랑 형한테 가려고 했어.
아, 잘 됐네. 사실은 좀 와달라고 전화하는 거야. 너희한테 구조 좀 부탁하려고.
구조? 무슨 일인데?
나랑 알렉스가 여기 갇혔어.
우와!
네가 이쪽으로 와서 <laughs> 우리 좀 구해줘. 퍼피 구조대한테 부탁할게.
바로 갈게, 형.
<laughs>
퍼피 구조대는 뭐든지 다 할 수 있으니까.
야하!
퍼피 구조대 본부로 출동!
라이더가 부른다! 출발할게! 어, 아이, 근데 왜 스노보드가 꼼짝도 안 하지? 아유, 아, 발도 안 빠져. 마셜, 빨리 와! 나도 같이 가! 어, 조심해! 어, 머리로 받아줘서 고마워.
힘을 내, 엔진아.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고. 할 수 있...
체이스, 줄이 빠졌어. 빨리 와서 안전 그물을 쳐줘.
생일 케이크 요원 체이스 출동! 따라잡았어! 그물! 잡을게! 어, 놓쳤다! 라바콘!
수고했어, 체이스. 이제 문제 없어.
아니, 저게 문제야.
해가 지고 있잖아. 곧 있으면 파티가 시작돼. 케이크를 산까지 빨리 가져가야 해.
경사가 너무 가팔라. 케이크는 너무 무겁고.
맞아. 내 트럭은 힘이 엄청난데도 이 케이크는 힘들어.
그렇다면 케이크 기차를 만들자.
이러면 문제 없어.
와, 맞아! 좋았어! 라이더, 에베레스트랑 제이크보다 먼저 도착하려면 서둘러야 해.
얘들아, 더 빨리!
우린 할 수 있다! 우린 할 수 있다!
라이더, 어쩌면 못할 수도 있겠어.
모두 힘을 합치면 해낼 수 있어. 에베레스트, 거의 다 왔는데, 어, 알지? 너한테 아주 중요한 구조 임무를 맡겨야겠어.
울퉁불퉁 산길에도 출동!
구조 임무라고? 그건 재밌겠다.
어, 그건 좀 곤란해. 이건 강아지만 할 수 있는 일이거든. 어, 에버레스트, 너 혼자만 와줘.
미안해요, 제이크. 어, 여기서부턴 걸어서 갈 수 있죠?
그래, 어차피 할 일도 없는데 뭐.
나왔어, 라이더. 이제 뭘 하면 돼?
차를 기차처럼 연결해서 있는 힘껏 끌어줘.
갈고리!
뭐야, 벌써 해가 지네. 내 생일도 이렇게 지나가는구나. 우와, 다들 내 생일인 줄 알고 있었어?
그럼요, 당연하죠, 제이크. 생일 케이크도 있어요.
우와, 끝내주는 케이크인데 많이 먹어야지.